할렐루야. 네, 새봄이 왔습니다. <laughs> 지난 한 주일 동안 참 많이 따뜻했죠? 네, 이렇게 얼어붙었던 대지를 뚫고 새싹이 막 이렇게 올라오네요. 네, 우리의 이 얼어붙었던 영혼에도 주님을 향한 새싹이 막 이렇게 돋아나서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새봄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기도드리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사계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새 봄을 주셨는데 이 우주 만물이 소생하듯이 우리에게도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셔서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한 주 또 계절을 보내게 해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일 동안 주님을 외면하고 우리의 뜻대로 살아왔던 시간들 있었습니다. 주님, 그 시간들 주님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셔서 이 시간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찬양하는 시간, 예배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따뜻하게 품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예수님 꿈 꾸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아직도 애석하게도 주님 꿈을 꿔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기도하면서 예수님 음성 많이 들으시죠? 네, 우리가 낮이나 밤이나 우리 주님의 음성 듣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같이
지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나는 내 믿음 지키리라. 아멘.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우리 마음을 담아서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주여 지난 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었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우리는 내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의지할 수 없으니
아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님만이 참 소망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나의 비전이 되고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나의 비전이 되고 생명 다해, 생명 다해
생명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아멘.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다해
주 찬양하리,
아멘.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다시 한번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생명 다해 주 찬양하리. 생명 다해 주 찬양하리. 아멘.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주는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깊은 절망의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알아 한없는 은혜 측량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우신 왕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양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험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아멘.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험찬 보요 사망이 무너졌도다.
아멘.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아멘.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산소망.
아멘. 주님, 우리가 이 새봄을 맞아서 소망되시는 주께 찬양으로 영광 돌렸습니다. 만물을 소생시키시는 주님, 우리의 영혼까지도 소생시키실 줄 믿습니다. 주님, 꽁꽁 얼었던 대지가 지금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그곳에 새싹이 돋아나듯이 우리의 무뎌졌던 얼어붙었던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신앙이 다시금 새싹이 돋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하여 다시 새싹이 돋아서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신앙이 자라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동안 너무나 무뎌져 있었고 너무나 딱딱하게 굳어져만 있었던 형식적인 신앙이 되어버렸던 우리의 이 신앙을 다시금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어렵고 타락해 가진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시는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신다고 고백하는 이 찬양처럼 우리 모두가 주님만을 바라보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단위에 세워주신 우리 박희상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모두가 아멘하며 화답하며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 역사하시는 말씀의 능력이 되는 그 말씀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